양치기 소년이 되지 않도록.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라는 질문도 있었어요. 원래는 이엔에프피였고 저는 평생을 이엔에프피로 살 줄 알았습니다. 왜냐면 거기에 묘사하는 그 글들이 정말 저랑 너무 찰떡이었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작년에 이엔에프제이로 돌변, 돌변? 돌입? 했습니다. 아마 제가 동시에 다양한 일들을 막 저글링하는 것처럼 하고 있고 브랜드 운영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즉흥적인 성격이 계획적인 성격으로 바뀌기 시작했나 봐요. 물론 아직 이제 초보 J, 초보 계획형이어서 그런 면이 좀 약하긴 하고 근본적인 성향은 즉흥형인 P인 부분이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지금도 합니다. 그치만 점점 계획적으로 더 바뀌어 가겠죠? 좋지만 좋지 않네요. 남자친구 있으신지 물어보신 분 계시고 남자친구 없습니다. 배우자는 있습니다. 인스타를 보면 미식가 느낌 뿜뿜하시던데 일식, 양식 공부를 따로 하셨나요? 인스타그램에 올라가는 요리의 대부분은 제가 한 게 아니랍니다. 저는 이런 부라타 <laughs> 샐러드 같은 가벼운 안주류만 할 줄 알고 다른 요리들은 앞서 말한 제 가족, 도님, 제 주변 사람들은 도님이라는 애칭으로 부르는 그분의 솜씨인데요. 요리를 워낙 잘해서 저랑 제 친구들은 도셰비라고 부르기도 해요. 따로 제가 공부를 막 시킨 건 아닌데 <laughs> 좀 보기에 멋있어 보이는, 있어 보이는, 특히 술과 잘 어울리는 요리들을 잘 만드는 편이고요. 대신 한식은 못하더라고요. 괜찮습니다. 비비고가 있으니까. 새벽에 잠을 자지 않으면 무엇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지 물어봐 주신 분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열두 시 전에 무조건 잠든 할미랍니다. 다만 열두 시 이후에 만약 깨어있다. 그럼 정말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술을 마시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요즘에는 아무리 늦게까지 마셔도 진짜 한두 시면 너무 졸려서 정신을 차릴 수가 없더라고요. 반면 엄청 일찍 잘 때는 진짜 열 시 반, 열 시 이렇게 잘 때도 있습니다. 참 많이 자는 사람이에요. 음, 향수 뿌리기 싫은 날이 있는지 궁금해요. 저는 사실 오늘만큼은 향을, 향수 뿌리기 싫어! 이런 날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조향사가 아니라도 저는 기본적으로 향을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대신에 향수 뿌려야지? 오늘 뭐 뿌려야지? 이렇게 하고 까먹고 <laughs> 나가는 날이 굉장히 많습니다. 좀 부끄러운 얘기네요. 어떤 분은 아로 작업실에는 무슨 향이 가득 차 있는지 궁금하다고 해주셨어요. 작업실에는 근데 향로가 많아서 따로 향을 채우지 않아도 향이 이미 가득 차 있는 편이에요. 근데 한 가지 향을 딱 채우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향로들이 각자 이제 자기 주장하는 그 향들이 이제 섞여서 나는 좀 향료가 뒤섞인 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많은 조향사분들 작업실은 그런 향이 날 것 같아요. 또 재밌었던 질문 중에 하나가 한쪽 눈 감고 볼 찌르기 되시나요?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게 있었어요. 약간 뭐 이렇게 이렇게 향수 레이어링 잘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물어봐 주신 분도 계세요. 레이어링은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죠. 단순하게는 한 가지 향수를 시차를 두고 뿌리는 방법. 뭐 전날 옷에 뿌려두고 다음날 출근할 때 또 뿌리면 top note와 옷에 남아있는 베이스 노트를 좀 다양하게 느낄 수 있으니까요. 아니면 뭐 무거운 향수는 이제 코에서 먼 곳, 뭐 무릎이라던가 이런 곳에 뿌리고, 가벼운 향수는 손목이나 목 쪽에 뿌려서 이제 코에 닿는 그 무게감을 조절해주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이제 향조를 섞는 거는 그보다 좀 복잡한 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향수마다 개성이 다 달라서 단순하게 딱 설명할 순 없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시트러스 향수랑 플로럴 향수의 조합은 큰 실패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향수 레이어링에 대해서는 할 말도 많고 어떤 저만의 뭐 비법이라던가 <laughs> 기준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다음에 따로 콘텐츠로 준비해 볼게요. 그리고 귀엽게 쿠키 요미가 좋아하는 향은 무엇인가요? 물어봐 주신 분도 계세요. 글쎄요, 엄마 잡냄새? 요미가 엄청 엄청 쫄보라서 제가 누워있을 때를 가장 좋아해요. 왜냐면 제가 서있으면 자기 막 데리고 어디 갈까봐 <laughs> 무서워서. 그래서 제가 이제 잠에 들락말락하거나 아니면 이제 잠에서 깰락말락 할 때, 그럴 때 이제 잡냄새를 폴퐁 풍-, 풍기고 있을 때 애기들이 제일 좋아해, 좋아하고 행복해하는 것 같고, 가까이 막 어깨나 이제 몸에 기대서 골골송을 불러주곤 합니다. 아, 안주를 만들어 놓고 열심히 답변하느라고 한 입도 못 먹었네. 음. 그리고 제가 이제 두 고양이, 요미, 첫째 요미와 둘째 쿠키와 함께 살고 있어서 그런지 반려동물과 향수 어떻게 하면 같이 살 수 있을지 하고 질문을 주신 분도 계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죠. 저도 그렇고, 일단 반려동물들은 우리보다 향에 민감하고 향을 소화해내는 능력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저는 반려동물한테 쓰는 뭐 무슨 무슨 스프레이 막 이런 것들, 이런 제품들 다 결사 반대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향수 사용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이 이제 금양의 구역이 있어요. 옷방. <laughs> 고양이들 들어가면 너무너무 고양이 털이 많이 묻기 때문에 어, 현관 바로 옆에 옷방이 있는데, 옷방에서 이제 뿌리거나 아니면은 나가기 전 문 입구에서 뿌리고 그냥 나가요.
쿠키나 요미가 둘 다 이제 열 살이 훌쩍 넘은 노미오라서 막 문 앞까지 배웅을 나온다거나 뭐 이런 일은 되게 별로 없거든요. <laughs> 뭐 준비 좀 할 때 까불다가 지쳐가지고 먼저 이제 침대에 가서 자고 그랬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만약에 나가는 순간까지 막 문 앞에서 까부는 아깽이라던가 원룸에 사신다거나 하면은 음, 얘기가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아예 향수를 들고 문 밖에 나가서 뿌리시고 그냥 그 향수만 빨리 갖다 놓고 나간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약간 번거로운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이들을 위한 일이니까 기꺼이 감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What's in my bag 해주실 수 있나요? 하고 아예 제안을 해주신 분도 계세요. 저는 사실 Q and A 준비하면서도 과연 사람들이 나에 대해 궁금한 게 있을까 싶었거든요. 근데 그 걱정과 우려에 무색하게 또 이렇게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으니까, 그렇다면 제 가방 속도 뭐 과연 궁금하시겠죠? 네, 준비해보겠습니다. 네, 이외에도 되게 여러 가지 <laughs> 질문들이 있었는데 전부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몇 가지는 제외하고 답변 드렸어요. 딱 하고 나니까 지금 여섯 시 이십이 분, 저녁 먹을 시간이 가까워져 오네요. 여섯 시 이십이 분 보이시나요? 핸드폰 속 남자는 저희 아빠입니다. 사실 이렇게 편안한 분위기로 뭔가 촬영을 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브이로그 빼고 오히려 하기 전에는 되게 긴장하고 원고도 진짜 막 <laughs> 되게 촘촘하게 여기서 좀 쉬기 이렇게 써놨었는데 술 한잔 하면서 하니까 그런 거 다 잊어버리고 이제 여기 없는 말도 막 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네요. 앞으로도 이제 다양한 컨텐츠 하게 될 것 같고 저희 이벤트 댓글로도 이런저런 새로운 주제들 던져주셔서 그런 것들도 잘 취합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건 정말 저희 채널을 찐으로 좋아해주시는 분들일 것 같은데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드리고 자주자주 이벤트 열어서 마음만큼 선물까지 <laughs> 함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향기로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 저는 지금 댓글 달아주셨던 분들 추첨하려고 하나하나씩 이름 적고 있어요. 수기로 뽑을 생각입니다. 이게 약간 향별로 골라서 이벤트 응모를 해주셔서 그러니까 인기 투표하는 기분이에요. 책! 책 써주신 분들 너무 없어서 <laughs> 책 쓰신 분은 그냥 가져가시는 거 아닐까? <laughs> 저 영상이 향수 리뷰 영상을 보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책을 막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나 봐요. 아니겠지?
그리고 의외로 어떤 상품을 받고 싶으신지 안 쓰시고 응원의 글만 남겨주신 분들도 꽤 많네요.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선물 이벤트 같은 느낌인데 그거 없어도 되니까 응원 보내주겠다 하시는 이 마음 너무 감사합니다. 네, 방금 마지막 분까지 이름을 다 적어서 이렇게 <laughs> 쪽지처럼 만들었어요. 댓글 달아주신 분들 총 서른네 분인데 그 중에 이제 따로 이벤트를 참여하시진 않고 응원의 글만 써주신 분들도 있어서 삼십 분보다는 조금 적은 분들이 여기 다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피그먼트부터 순서대로 한번 뽑아볼게요. 이만큼의 피그먼트인데 두구두구. 음. 피그먼트 당첨자는 소연진 님이시네요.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오렌지 그린우드. 오렌지 그린우드는 왜 이렇게 제가 떨리죠? <laughs> 시시하딘 님이십니다. 시시하딘 보이시나요? 다음은 라잉 아카시아. 음, 뽑았어요. 라잉 아카시아 당첨자는 하늘진주 님이십니다. 짠! 그리고 라이크라일락은 감귤김치 님이십니다. 이렇게 향수 사 종은 다 골랐고 마지막은 책! 책도 의외로 세 분이나 신청해주셔서 감동입니다. 책 받으실 분은 포포님이십니다. 짠! 축하드려요. 댓글을 다들 정말 정말 정성스럽게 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 당첨되신 분들 댓글만 한번 읽어볼까요? 저를 디에디트에서 보고 오신 분들도 많고, 뭐 인스타를 봐주시는 분들도 많고, 향수 이제 검색하다가 오신 분들도 많고, 제 향수를 이미 구매해서 쓰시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천 명 이벤트를 연 것도 너무 감격스러웠는데 이렇게까지 채널 좋아해 주시고 저희 브랜드, 아로 브랜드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더더욱 감격이었습니다. 일단 감귤김치님은 와, 아론님이 발행하시는 글들 잘 보고 있었는데 유튜브 채널도 있으신지 몰랐어요. 좋은 향기가 나는 글 계속 기대할게요. 라고 써주셨어요. 소연진님은 천 명 구독자 축하드려요. 최근 향수를 취미로 삼기 시작했는데 단지 좋아하는 것뿐만 아니라 공부해보고 싶어서 향수를 다루는 유튜버셔서 구독하게 되었어요. 앞으로도 향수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 기대하겠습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조향은 진짜 무궁무진하고 재미있고 힘든 <laughs> 세계인데 웰컴입니다.
그 다음에 포포님은 구독자 천 명 축하드려요. 앞으로도 아론님의 다양한 브이로그를 보고 싶어요. 오, 정말요? 저희 브이로그 할 때마다 사람들이 좋아해 주실까 하는데 요즘 점점 view수가 빠르게 늘어서 저도 편집자도 저희 크루들 다 좋아하고 있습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워낙 책을 좋아해서 저는 책이요. 두 분의 글이 다 담겨 있다니 정말 알찬 내용들이 있을 것 같아요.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해주셨어요. 아, 하늘일 진주님 여기 있네요. 와, 천 명 구독자 생기신 걸 축하드려요. 그 중에 한 명은 저입니다. 아카시아 향 추천 댓글 드렸었는데 그때 만들어봐야겠다고 피드백 주신 기억이 나는데 진짜로 나오다니. 근데 나온 지 여태 몰랐네요. 언제 아로 향수만 제대로 소개 영상 만들어주세요 해주셨어요. 아카시아 향 갖고 싶다고 메시지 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댓글 주시거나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았었거든요. 그걸 보면서 진짜 아카시아 향만큼은 꼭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하늘진주님도 그분들 중 한 분이셨나 봐요. 아로 향수만 제대로 소개하는 영상 저도 꼭 만들고 싶으니까 언젠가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시아디님, 구독자 천 명 되신 거 축하드려요. 영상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해주셨어요. 성함하고 받으실 주소 같은 거 저희가 받을 수 있도록 커뮤니티 게시판에 방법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고 회신 주세요.